이제 신앙생활이 교회 열심히 다니고 설교 잘 듣고 성경만 읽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음, 음, 음,
근데 비아에서는 약간 인문 교양에 가까운 서적들을 출간을 하는데 기독교인들이 그 책까지 읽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아 프렌즈 장민혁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아에서 책을 만들고 있는 민경찬 편집장입니다.
네, 오늘은 비아 언박싱이 아니라 비아 연말결산 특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저희가 작년에도 한번 이렇게 해봤는데 올해도 이제 비아가 이천이십이 년을 어떻게 보냈는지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같이 나눠보는 시간을 준비했고요.
네. 음.
제가 몇 가지 코너를 준비했는데 첫 번째 코너 이천이십이 비아 어워드를 준비했습니다.
네. 네. 어디서도 어워드를 해주시지 않았는데 이렇게 <laughs> 오신공에서 해주시니.
네. 어, 그래서 제가 한 네 가지 정도 이제 후보를 가져왔는데 첫 번째, 가장 인기 있던 비아 책.
네. 네. 어떤 걸 것 같으세요?
음, 예수의 마지막 날들?
아, 아닙니다.
어, 오, 그 책보다 더 인기 있던 책이 있나요?
네. 네.
오.
예배의 감각.
아, 정말요?
네.
오, 그럼 약간 교재로 많이 사용됐.
그게 제가 보기에는 일단, 어, 올해 코로나가 이제 본격적으로 풀리고 예배 교회에서 이제 대면 예배가 이제 시작된 본격적인 해였잖아요.
네. 음. 네네.
그러면서 이제 교회에서 그런 예배에 대한 고민이 조금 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건 느낌적 <laughs> 느낌인데 교회 단위의 어떤 그 리더들 사이에서 이 책이 많이 읽히지 않았나.
음. 네. 음.
그래서 이 책이 이세를 되게 빨리 찍고 생각보다.
오.
네.
아, 그러니까 저도 그런 얘기 근데 많이 들어본 것 같긴 해요. 이제 온라인에서 다시 오프라인이 시작되는 이때, 그럼 다시 오프라인 예배를 어떻게 꾸려야 될지 고민이다 하는 고민에서 이 책을 좀 읽으셨을 것도 같네요.
네. 네. 그쵸. 네. 그러면서 이제 예배 본질을 정말 뭘까?
음, 음,
이제 그러면 온라인도 사실은 포기할 수 없잖아요. 이제 이왕이면 또 온라인도 이, 이왕 한 김에 계속 해야 되고 오프라인도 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예배 본질이란 뭘까?
네네. 음, 음, 음,
예배에서 과연 무엇이 드러나야 하는 것일까? 그런 고민을 하셨던 분이 계셨던 것 같고 그런 분들에게 이 예배 감각이 좀 호응을 이끌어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오, 그럼 머지않아 리언박싱에 또 소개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겠죠.
오.
다시 한번 이강인 목사님 모시고 <laughs> 그럴 때.
아, <laughs> 맞아, 맞아. 저희가 이강희 목사님이랑 원래 큐 앤 에이도 좀 해볼까 했는데 그 영상에 막 그렇게 댓글이 많이 달리진 않아가지고 그래서 약간 이강희 목사님을 그냥 따로 특집을 한번 모시고 그 책도 한번 다뤄보고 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네. 네. 네. 네.
그럼 두 번째, 올해 새롭게 시도한 시리즈가 있다면?
네. 어, 새롭게 시도한 시리즈는 비아의 말들 시리즈.
음, 그때 저희, 네.
네. 그래서 스테니하우스와의 대화, 스테니하우스 대화, 요 책이 가장 처음 시도한 책이죠.
오, 네. 오, 그 책 되게 신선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인터뷰 오고 가는 대화로 구성이 돼 있고 또 그 하우어스의 약간 솔직한 표현들 볼 수 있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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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신학자들의 속살, 정말 어떤 인간적인 면모를 맛볼 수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학자든 그게 목회자든 앞으로도 장기적으로 이제 저희가 내고한 거는 그 사람의 진짜 인간적인 면, 그리고 다른 측면에서의 발언들을 엿볼 수 있는 기회, 그럼으로써 어떤 신학자의 총체적인 고민을 알아볼 수 있는 기회, 그런 걸 제공하는 게 이게 말들씨의 취지고, 어, 꾸준히 낼 예정입니다.
음, 음, 음. 네. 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말들이 전 되게 좋은 게 하우어스만 보면은 이 말이 왜 나왔지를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그 대화들을 보면 아 이래서 이렇게 말했구나 이런 그 맥락에 좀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말들 시리즈가 올해 새롭게 시도한 시리즈였고, 세 번째는 작업하느라 가장 고생한 책.
네. 네. 음. 작업하느라 가장 고생했던 책. 뭐 스탠리 하워스와의 대화입니다.
어우, 그 이것도 네.
네, 왜냐면은 뭐 예전에부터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어떤 모든 비아에서는 항상 시리즈별로 이제 책을 이제 정형화 디자인과 이걸 결정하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는 나중엔 조금 쉬워지는데 그런 디자인 부분에 있어서 항상 어려운 게 어떤 식으로 디자인하느냐, 표지를 어떤 식으로 이게 한 번 쓰면은 계속 가야, 계속 써야 되기 때문에 처음 표지를 만들 때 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 그 내지 스타일도 이제 대화니까는 대사, 이쪽 대사와 같은 거잖아요.
음. 어. 어. 계속 써야 되니까. 음. 음. 네.
그러니까 이 폰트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이 안에 여백은 어느 정도 주는 게 좋은 건지, 그런 것들을 고민을 많이 하기 때문에 대담이니까 또 번역을 하는데, 그리고 스탠리 하워스가 제 기억에 역자주가 엄청 많이 제가 넣었는데 생각보다 훨씬 더 역주가 많이 필요하고 이게 생각보다 훨씬 더 고된 작업이더라고요.
네네. 음. 네. 음. 어. 음. 네. 음.
그러니까 독자분들이 그냥 이것만 보아서는 이해가 되실 수 있을까?
음. 맞아, 맞아.
하워스가 그러고 누구 막 학자들 그냥 막 얘기하잖아요.
어, 쓱 지나가 버리니까.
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 그 자체가 하나의 이사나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자-, 배려를 해주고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훨씬 더 힘들었다.
음. 음.
네, 그 책을 그렇게 두껍진 않지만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드는 책이었습니다.
음. 네네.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비교적 반응이 아쉬웠던 책.
비교적 반응이 아쉬웠던 책, 출판사 편집장으로서 모든 책이 다 항상 나는 언제나 배고프다라고 해야겠죠?
네. 네네. <laughs>
<laughs> 네.
음, 음, 음.
근데 특히 아쉬운 걸 꼽자면 <laughs> 이게 또 제가 번역한 책이어서 좀 약간 민망하긴 한데 신경형성이 조금 저는 아쉬웠어요.
오, 네. 음.
네.
아, 네.
이 책이 어쨌든 그런 신경형성사 계열에서 굉장히 고전적인 책이기도 하고 어떤 비아의 되게 중요한 방향을 사실은 알려주는 책이기도 하고 그 신경을 이해하는 데 매력적인 책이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더 반응이 있을 거라고 기대했는데 게다가 또 그 전에서 성서의 형성 일종의 시리즈 연작으로 생각했던 성서의 형성의 반응이 워낙 좋았던 터라 제 나름대로 아 이건 좀 괜찮은 반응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이게 반응이 좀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어, 인생의 희망을 가질 수 없게 되는 건 아닌가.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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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맞아. 음. 네. 어. 아, 어, 그래서 저도 약간 사도신경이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는 편이고, 기독교 전통에서 그거 되게 위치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교리들이 다 그렇게 연결이 돼 있고, 그래서 되게 중요한 책이라 생각했고, 영상도 좀 되게 반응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비교적 조금 조회수가 낮았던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아, 한국 성도들이 약간 사도신경에 큰 관심이 없구나 이런 느낌이 좀 들기도 했어요.
네네네. 네. 근데 한편으로는 그 시기 어간에 저희 이제 비아 미래 필자 중 한 분이신 김진혁 교수님이 우리가 믿는 것들에 대하여가 굉장히 좋은 반응을 얻었잖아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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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목이 문제였나?
아, <laughs> 음, 음, 음.
예. 우리의 믿는 것들은 어떻게 형성되었는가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또 김진혁 교수님이 워낙 또 이제 팬층이 확실하고, 네.
네. 그래서 김진혁 교수님이 그 복, 복 있는 사람과 인터뷰에서 이 프랜시스 영의 이 신경 형성을 추천하시기도 하셨거든요.
음, 음,
어, 어쨌든 저희가 더 앞으로도 열심히 꾸준히 홍보를 함으로써, 그리고 이 비아 시선들 시리즈 중 하나니까.
음, 네. 네네.
네.
아, 이 영상 보신 분들이 신경의 형성 기억해 두셨다가 한번 챙겨보시면 좋겠네요.
네. 네. 네.
그럼 저희 두 번째 코너로 비아 프렌즈 픽이라는 코너를 준비했어요.
네.
그래서 이게 비아에서 올해 처음 시도한 건가요?
네. 그래서 사실 연말이 되면은 이제 언론사라든지 이런 데서 올해의 책을 하잖아요.
네. 네.
근데 뭐 비아 책 별로 안 뽑히니까.
<laughs> 네.
<laughs> 근데 저희 나름대로 이제 연말 정리를, 그리고 십일월 달까지 공식적으로 나온 출간 책은 다 됐고, 십이월 달은 이제 나 약간 어떻게 보면 이제 내년을 준비하는 해인데 내년만 준비하기 좀 아쉽고 어떻게든 올해를 좀 정리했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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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요. 이렇게 딱 마무리하고 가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걸 정리할 때 저희가 이제 프렌즈로 여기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과 좀 콜라보로 한번 이분들한테 우리가 저희가 열한 권 정도의 책을 냈는데 과연 어떤 책을 인상 깊게 봤을까?
음. 음. 맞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좀 나름대로 프렌즈들을 선정해서 픽을 올해 가장 재밌게 보시거나 인상 깊게 본 책을 뽑아달라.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어, 매일 하나, 지금 십이월 일일부터 매일 하나씩 올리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냥 몇 명 정도 할 줄 알았는데 얼핏 보니까 프렌즈 군이 되게 넓더라고요.
네. 총 지금 현재 스물일곱 명. 네.
<laughs> 네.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은 저희 이제 오시, 이거 이 방송 올라오는 거 생각하고 저희가 또 나름대로 마무리 인사 짓는 거 감안해서 스물일곱 명 받았거든요.
음. 음. 네. 아, 네. 와, 이것도 뭔가 약간 그러니까 십일월, 십이월에 한 편씩 계속 매일 올라오고 있는 거죠.
네.
이것도 나중에 뭔가 이렇게 막 책을 얻고 <laughs> 약간 나중에 그러니까 뭐 비아 뭐 십 주년 특집 할 때 한 꼭지에 이렇게 있어도 괜찮고.
<laughs> 네. 네. 아니면 한 이십 주년 해가지고 비니어 비아 이십 주년 역사상 가장 좋았던 책을 이제 프렌즈에 돌려가지고 하시면 이제 재밌지 않을까.
음, 음, 어, 어. 음, 아, 네.
네.
어, 그래서 이렇게 제가 뽑아오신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네. 두껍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원래 절대 원고 없이 촬영하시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이 내용을 일일이 외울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평들을.
음. 네, 그러면 그 중에 좀 인상적인 프렌즈 픽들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진짜 이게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니고 사실은 저는 한 세 권 정도로 좀 후보가 압축되지 않을까?
음. 아,
보통 이제 인상적인 경우 책 뽑으시면 일단 저는 가장 나중에 나왔으니까 성육신이 좀 유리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가장 최근 책이니까.
네.
네.
그 다음에 좀 아무래도 신학적으로 좀 이른바 신학적인 신간, 어떤 신학의 동향에 관심 있는 분들한테는 역사적 그리스도와 신학적 예수가 좀 아무래도 주목을 많이 받은 것 같아서 그 책, 그 다음에 김학철 교수님 책, 요 세 권 정도로 거의 이 세 권 안에서 뽑으시지 않을까 했는데 놀랍게도 어, 저희가 올해 낸 것 중에서 한 권 계시록과 만나다 빼고 다 골, 어, 비교적 골고루 뽑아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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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아. <laughs> 음. 음. 어.
그래서 그게 참, 어, 책 만드는 사람으로서 좀 보람을 느끼고 감사하기도 했습니다.
음. 음.
네.
그럼 이제 어떤 프렌즈 픽과 대략의 평이 있었는지.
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책 많이 가장 뽑으셨을 것 같아요?
아까 말한 그거 데일 앨리슨 책.
음.
네.
네, 그거 맞습니다.
오.
앨리슨이 스물일곱 명 중에 일곱 표를 획득해서 일 위.
네. 오, 오, 어, 이거 약간 그거 같아요.
네.
그 농구에서 엠브이피 투, 기자단 투표하는.
아, <laughs> 네, 네.
<laughs>
그리고 공동 이 위네요.
네.
성육신, 윌리엄 밀리먼의.
오, 역시.
그 이 책은 조금 의외였는데, 알렉산더 슈메만의 죽음아 너의 독침이 어디 있느냐.
네.
이 책이 네 표를 얻었습니다.
아, 오, 네.
그래서 우리의 이것저것이 굉장히 기분이 좋았었다는.
음. <laughs> 그러네요. 네.
네.
음.
그 다음에 마지, 어, 세 표를 얻은 게 성스러움과 아름다움이 입맞출 때.
아, 또 우리 김학철 교수님 책.
네. 네.
음.
네. 그래서 일단 요렇게 얻었고, 조금 적은 표를 얻긴 했지만 대신에 굉장히 굵직한 분들이 인상적인 서평을, 평을 남겨주셔가지고 그게 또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이를테면은, 어, 우리의 그 김학철 교수님은 기도노트를 꼽아주셨어요.
네. 음. 오.
네.
네.
대림절 기도노트를 올해의 픽으로 꼽아주셨고, 올해 또 국내 기독교 출판계의 가장 어떤 핫한 조직신학자라고 하실 수 있는 김진혁 교수님께서는 예수의 마지막 날들을 꼽으셨어요.
음. 네, 김진혁 교수님. 아, 정말요? 왠지 김진혁 교수님이면 신경에 형성했을 것도 같은데.
네. 네, 저도 그래서 되게 아쉬웠는데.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예수의 마지막 날들을 꼽아주셨고, 요새 또 잘잘법에서 이제 김학철 교수님과 더불어서 원래도 유명하신 분이시지만 하셨던 김기성 목사님께서는 네, 성스러움과 아름다움이 입맞출 때를 뽑아주셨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아, 김기성 목사님. 네. 아.
그리고 아까 그 예수의 마지막 날들을 뽑으셨던 김선영 박사님은 본인 스스로가 번역하신 어, 예수의 마지막 날들과 역사적 그리스도와 신학적 예수를 뽑으셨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렇게 골라주셨군요.
네.
비아 프렌즈 픽 중에서 좀 몇 편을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보기엔 일단은 약간 의외의 픽.
음.
네, 김학철 교수님께서 기도노트를 꼽아주셨는데, 네, 그래서 저는 사실 김학철 교수님이 앨리슨 책 뽑으실 줄 알았거든요.
오, 네. 네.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앨리슨 되게 좋아한다 하셨잖아요.
예, 예.
음.
근데 정작 여쭤보니까는 비아에서 내는 거는 기도노트만큼 좋은 게 없다.
아.
네, 그러면서 이제 해주셨는데 중간에 잠깐만 읽어보겠습니다. 어, 올해 대림절기를 위한 기도노트인 주여 우리에게 임하소서에는 쪽수가 없다. 이 책은 반나절 만에 읽은 분량이지만 결코 그렇게 읽어서는 안 된다. 밤이 되고 낮이 되고 다시 저녁이 찾아올 때까지 하루치 읽을 분량을 넘어설 이유도 없고 그래서도 안 된다.
마치 광야에서도 만나와 메추리를 받아먹던 히브리인들이 하루치 양식에 감사하고 만족하는 훈련을 했듯 이 기도노트도 하루치 은혜에 감사하고 만족하는 훈련이다.
오, 너무 감동적인 다 평이네요.
네. 네, 얘기해 주셨는데 너- 저는 너무 감동해가지고.
음. 아, 다 기도노트의 의미가 뭔지를 정확히 보여주는 표현인 것 같아요.
네, 아주 기- 저희가 바라고 의도했던 것들을 아주 정확하게 보여주신 거여가지고.
네. 다 그날 필요한 은혜를 구하는 신앙생활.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의외의 픽은 김진혁 교수님.
네.
김진혁 교수님은 저- 저도 약간 프랜시스 영의 신경 형성이나 아니,
음, 음. 그죠. 약간 조직신학 관련된 거 고르시지 않을까 했는데.
네. 아니면은 슈메만 약간 꼽지 않으실까 했는데 예수의 마지막 날들을 뽑으셔가지고 신학생들에게 교리를 반복해서 가르치다 어느덧 달콤하게 빠져있던 교리주의의 잠에서 깨우는 책이다.
음, 음, 음. 그죠. 음.
프랑스와 보봉은 일 세기 팔레스타인에 있었던 십자가 사건을 매우 설득력 있게 재구성할 뿐만 아니라 신학과 교회의 성실하고 진지한 역사학적 작업이 왜 필요한지를 자신의 학문성 자체로 입증해 보인다.
오, 이거 약간 칸트가 독단의 잠에서 깨어나듯.
아, 그렇죠.
<laughs>
그렇죠. 흉 보고, 네, 독단의 잠에서 깨어나듯이 교리주의 잠에서 깨우는 책이다.
어, 그죠. 어, 김진혁 교수님은 칸트급이다.
네.
약간 이런. <laughs> 이런 픽이 이제 거의 한 삼십 개 정도 있는 거잖아요.
<laughs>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비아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에 올라오고 있죠.
네, 비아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매일 올리고 있고 네이버 비아 블로그도 있는데 거기에도 매일 올라오고 있어요.
음. 네. 아, 그럼 저희가 영상 설명란에 이렇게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여기 보시는 분들도 거기 가가지고 왜 그 책을 뽑으셨는지 이렇게 설명도 이렇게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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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픽한 이유 해가지고 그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이제 한 표를 행사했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장민정님. 근데 저는 약간 민영님은 예상이 됐어요.
네네.
그때 워낙 격한 리액션을 해주셨기 때문에.
아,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음, 네.
네. 역사적 그리스도와 신학적 예수 뽑으셨죠. 네.
그래서 그 픽들도 한번 구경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독자 질문 코너인데요.
네.
제가 막 이렇게 따로 받지는 않았고, 저희가 언박싱 영상을 이제 매달 한 권씩 올리잖아요.
네.
한 권 영상을 올리는데 거기 이제 댓글들이 이렇게 달리는데 이렇게 쭉 보니까 어느 경향 같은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자주 달리는 좀 FAQ 느낌?
네.
네, 질문이 있는 것 같아서 그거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이 이제 신앙생활이 교회 열심히 다니고 설교 잘 듣고 성경만 읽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음. 음. 음.
근데 비아에서는 약간 비교적 약간 인문 교양에 가까운 서적들을 출간을 하는데 기독교인들이 그 책까지 읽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음.
이게 신앙생활에 어떤 유익을 줄까요?
네. 네.
이런 질문들이 좀 단골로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어떤 면에서는 이제 그 생각을 잘 하다 보면은 그, 그 거기에는 일리가 있는 질문이기도 하고 사실은 조금 더 생각해 볼 지점이 있는 질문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 뭐냐면 이 질문 속에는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이른바 기독교인으로서 신앙생활을 할 때 지성적인 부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음. 네. 음. 음. 음.
믿음만이 중요하다.
음.
전제가 있는 것 같고, 그 속에서 이제 그러면 설교만 들으면 되지 않느냐, 성경만 읽으면 되지 않느냐라고 했는데 어떤 면에서는 맞죠.
네. 음. 음. 네.
근데 어떤 면에서는 다시 생각해 봐야 될 게, 자, 우리가 예배를 간다고 쳐요. 예배를 드린다고 쳤을 때 예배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를 몰라요.
네.
예배에서 나오는 설교의 말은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능하지만 예배 시작 때 우리가 왜 사도신경을 외우고 고백하고 왜 우리가 성찬을 하고, 그 성경 예배를 보면은 어떤 곳에서는 처음에 죄의 고백을 하고 성-, 시편을 읽고 구약을 읽고 복음서를 읽고 맨 마지막에 우리가 평화의 인사도 나누고, 그것의 의미가 뭐냐, 그리고 성찬에서 우리가 성찬의 하나하나의 순서를 했을 때 그 순서가 무슨 의미가 담겨 있는지, 그것을 정말 진지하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냥 성경을 읽는다라고 했을 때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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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성경을 읽, 성경만 읽으면 어떤 면에서 될지도 모르죠.
음.
근데 그 성경에서 이를테면은 아까 나왔지만은 헤로데 시절에 했을 때 그 헤로데가 누군데, 그쵸?
음. 네. 음, 음, 음. 맞아요. 되게 여러 명 나오거든요.
네, 여러 명 나오는데 그 사람의 뜻이 누굴 때, 그리고 로마 제국 시대, 로마 시대 빌라도, 빌라도가 어느 어떤 사람인데, 그러니까 성경도 진지하게 읽기 시작하면은 궁금한 게 많아지고 그거는 성경만으로 해결될 수 없는 요소들이 많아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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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러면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다른 도움이 필요로 하고 그런 안내도가 필요한 거죠.
음. 네.
저희 비아뿐만 아니고 기독교 출판사의 모든 책들은 그런 거를 돕기 위해서 만들어진 책들이라고 할 수 있죠.
음. 음.
이렇게, 이렇게도 질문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사랑을 하면 그냥 사랑만 하면 되지 않느냐.
음. 음.
내가 그 여자에 대해서, 상대에 대해서 그렇게 깊게 알고 알아야 되느냐.
음. 음.
그런데 이거는 어떤 면에서 맞고 어떤 면에서 틀린 말이죠.
그쵸.
사람이 그거는 현실적으로 맞지 않는 말이에요.
음.
그 어떻게 보면 그럴듯하지만 어떻게 보면 잘못된 말인 게, 누군가가 정말 나, 내 눈에 보이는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정말 자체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에게 관심이 갈 수밖에 없고, 그 사람의 옷차림, 그 사람의 어떤 고민사항, 그 사람이 걸어온 역사, 그 사람의 삶, 그거에 대해서 깊이 알려고 할 수밖에 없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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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딱 같이 가는 것 같아요.
네.
사랑하면 알고 싶고, 알면 또 더 사랑하게 되고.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이거에 대한 가장 신학에 대한 가장적인 종이 이해를 추구하는 믿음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게 결국에는 이해를 추구하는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그 믿음 뒤에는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에 대한 사랑의 응답이 결국에 신앙이라고 한다면 그 신앙은 당연히 이해를 추구할 수밖에 없다.
네. 음.
그리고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비아가 이제 그런 저희 나름의 방식으로 책을 소개하는 거고, 그 사랑을 더 깊게 하는 데 쓰이기를 원하는 책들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음. 네. 아, 네. 너무 좋은 대답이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